반갑습니다. 대구의 범진침향원입니다. 올바른 침향을 바르게 사용하자. 침향 최고 산지인 베트남에는 현재 인도네시아산, 필리핀산, 말레이시아산이 주류를 이루고 캄보디아산도 소량 유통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베트남산 침향을 찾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같은 종인 아갈로차 크라사나라도 품질은 베트남산을 선호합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인도네시아산이 판을 치고 취급하는 곳인 약재상에는 90% 이상이 인도네시아 막대기 침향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용이나 약재로 사용하실 분들은 반드시 아갈로차 크라사나 침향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람당 1만원 이상인 자연산 침향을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요즘 베트남에서는 몇 년 전부터 재배 방법을 인체에 무해한 재배법을 실험 연구하고 있습니다마는 중국이 이 기술이 훨씬 앞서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인도네시아 침향 사장이 페켄바루의 유기농 재배법으로 1986년, 1990년에 8만 그루를 식재한 농장이 있습니다. 현재 30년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재배를 하려면 많은 자본과 노력 그리고 시간이 투자되어야 합니다. 사진으로 침향 생성 상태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재배 침향을 언제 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기가 올까요? 현재까지는 재배 침향을 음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신중하게 선택해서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